네, 안녕하십니까. 2022년 4월 18일 마감 시간 안내드리겠습니다. 네. 최근 시장이 계속 좀 둔탁한 흐름입니다. 그렇죠? 오늘도 2693, 2700선에서 계속 공방을 보입니다. 어디로 갈지 쉽게 예측하기는 어려우나 뭐 폭등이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렇죠? 예. 그렇다고 폭락을 하기에는 또 이미 조정을 많이 받았고, 글로벌 증시 대비해서. 그리고 인플레이션이라는 것 자체가 물가 상승이지만 실질적으로 인플레이션이 되면 물가가 상승하면 부동산 가치도 상승하지만 주식의 가치도 상승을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미 상승한 주식들이 조정을 받은 상태라서 여기서 또 계속 경제 상황이라든지 글로벌 시황이 나쁘지 않은 선상에서 계속 주식값만 하락할 수는 없습니다. 그런 부분도 있고요. 그렇다고 또 특정 자산만, 뭐 국제유가가 지금 106불 와 있는데 국제유가만 계속 또 올라갈 수도 없죠. 금값이 계속 올라간다든지 원달러 환율도 지금 불안정하고 뭐 이런 상태에서 미국에서 금리를 올렸는데 뭐 여기서 갑자기 주식시장만 폭락하고 전 세계 주식시장은 계속 폭락하는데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더 폭락하고 뭐 이렇게 될 리도 만만합니다. 그래서 여기서 뭐 추가 폭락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는 좀 문제가 안 될 것 같고, 대신에 이제 이 뭔가 추가 상승이 안 나오는 거죠. 예. 다시 좀 정리를 하자면 뭔가 이렇게 폭락도 안 나오지만 여기서 그렇다고 묻지마 투자, 그 다음에 버블 시장, 뭔가 센세이션한 상승 뭐 이런 모습도 안 나오는 거죠. 그러니까 업종 전체적으로 둔탁한 흐름을 보이면서 그나마 지금 뭔가 이슈가 뭐냐, 이제 그나마 화장품이 좀 마스크를 이제 벗으니까 좀 될 것 같다. 예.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에서 식음료들이 좀 움직이는 것 같다. 뭐 이런 식으로, 뭐 그 테마라면 테마를 할 수 있죠. 예. 그 정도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. 뭐 마스크오프는 이제 뭐 거의 기정사실화 되고 있는 것 같고요. 예. 코로나 확진자 수도 이제 급격히 하락할 수밖에 없죠. 계속 확진된 사람에 대해서는 추가로 확진 뭐 검사를 또 이제 안 한다고 하니까. 예. 그리고 뭐 이제 뭐 이렇게 되면 그냥 넘어가는 거에 되는 것 같고, 완전 자율, 그 다음에 마스크, 뭐 조금씩 조금씩 이거 나오면 뭐 사망자 수가 급격히 늘지 않는 이상은 이렇게 되면 이제 마스크주는 이제 계속 다운되고 화장품주는 상승하는 이제 시소 게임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일단 관심 있게 봐야 되는 거는 일단 화장품, 그동안 많이 빠졌죠. 예. 엄청 많이 빠졌습니다. 아모레퍼시픽도 뭐 거의 뭐 2015년 이후에 최저가 수준이니까요. 그렇죠? 예. 코로나 때 뭐 그런 거 다 감안하더라도 코스맥스 BTI, 코스맥스, 예, 이쪽도 뭐 네, 굉장히 안 좋습니다. 한국콜마 마찬가지고요. 한콜마 홀딩스, 이츠한불 거의 뭐 이번 코로나로 인해서 뭐 거의 이제 문 닫을 기업들은 이제 좀 문을 거의 닫기 직전까지 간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치킨 게임이 일어나고 좀 뭔가 새로운 변화를 꾀할 수도 있지 않겠나. 그래서 저는 좀 화장품 쪽에 관심이 좀 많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여행주는 그럭저럭 올랐습니다. 항공주도 그럭저럭 올랐고요. 네. 그래서 이쪽은 좀 그런 부분이 있고, 그 다음에 엔터주도 그럭저럭 괜찮았어요. 나쁘지 않았습니다. 그렇게 보시면 여기서 뭐 대규모 콘서트를 한다 하더라도 이미 주가에 반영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면세점주나 뭐 현대백화점이나 신세계나 이런 아이들도 좀 특히 이제 현대백화점 같은 경우 여의도 쪽이 더 좀 좋아질 수도 있겠죠. 예. 그래서 화장품은 여기서 마스크를 벗니 많이 벗니 많이 계속 해버리면 지지부진할 수 있는데, 백화점주는 그래도 마스크를 벗든 벗지 않든 계속 백화점주는 괜찮아질 수 있겠죠. 현대백화점 오랫동안 제가 지켜보고 있는데 수익 실현도 했고, 뭐 저도 개인적으로 전업 투자자 할 때 이렇게 단타로 수익도 많이 내고 저에게는 뭐 효자 같은 종목입니다. 근데 이제 개인 투자자들 어떤 급등주, 급등락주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별로 좋지 않죠. 근데 지금 7만 원인데 영업이익이 3, 4천 찍으면 한창 좋을 때보다 실적은 좋습니다. 그래서 저는 괜찮은데 여러분들한테는 별로 안 좋은 종목 <laughs> 그런 종목이 될 것 같습니다. PER이 좀 괜찮은 게 볼까요? 뭐가 있는지. 그나마 유통주 중에 현대백화점이 그래도 뭐 PER이 괜찮긴 하지만 뭔가 극도의 저평가 상태는 아닌 것 같고, 그렇다고 뭔가 센세이션한 그런 시가총액 대비 영업이익이 극도로 좋은 상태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의외로 금호석 이런 게 실적이 좋긴 하네요. CJ제일제당, 대한항공. 그리고 대한항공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. 대한항공도 좀 괜찮은 것 같고, 그렇죠? 아모레퍼시픽. 시가총액이 크면서 영업이익이, 근데 시가총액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10% 정도 수준입니다. 그렇죠? 얘네들이. 삼성화재, 펄어비스, 네. 신세계도 괜찮다고는 하는데 롯데백화점, 유통주들이. 그리고 이제 좀 약간 또 이제 재밌을 법한 게 이제 롯데푸드나 뭐 롯데제과라든지 이런 아이들도 조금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겠죠. 신세계 뭐 이런 아이들. 네, 그렇죠.
이마트 좀 더 많이 가겠죠. 이제 좀 더 많이 가겠죠. 그런 거 배달 뭐 이런 거보다는 이제 아웃도어 상품이라고 해야 되나요? <laughs> 예, 여행도 더 많이 다니고 이제 해외여행도 좀 더 많이 다니고, 저도 지금 이제 해외여행 일본에 좀 가고 싶은 온천이 하나 생겼습니다. 거기 한번 꼭 풀리면 한번 가보고 싶고요. 그렇습니다. 예, 좀 이제 괜찮아지면 화장품, 면세점, 화장품, 면세점, 백화점, 그다음 유통주, 그다음 식음료주 이런 것들을 좀 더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이렇게 마무리 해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